네, 100m 중등부 남자 우승자 김민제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와, 오늘은 제가 대회 진행하고 인터뷰를 좀 진행하면서 새로운 얼굴 선수들 굉장히 많이 많이 만나게 되네요. 본인 소개 좀 들어볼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거제중앙중학교 재학 중인 3학년 김민제라 합니다.
네, 아니 정말 오늘 그 경기를 보는데 막판에 이제 막상 막하였거든요. 아, 그래가지고 이제 어느 선수가 지금 1등으로 들어올까 어쩔까 라면서 이렇게 지켜보고 있었는데 오늘 본인이 그 정신력으로 전 들어왔다고 좀 생각을 하거든요. 소감 좀 들어볼게요.
솔직히 믹스 뛰고 와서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할 수 있다는 생각으로 뛰니까 됐어요.
네. 와, 근데 그 힘들 때 사실 그 조금만 힘을 내면은 그게 결과가 확 바뀌는 거잖아요. 우리 단거리 같은 경우에는.
네.
혹시 내가 그렇게 힘들 때 좀 누가 생각이 나면 힘이 좀 나요?
코치님의 무서운 말들을 생각하면 힘이 나요.
<laughs> 코치님의 무서운 말, 제가 하나만 좀 들어봐도 될까요?
제대로 안 뛸래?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힘이 나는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와, 제가 사실 그 앞전에 어떤 초등부 선수한테 제가 같은 질문을 드렸을 때는 우리 사랑하는 엄마 얼굴 보면 힘난다고 <laughs> 했는데 우리 무서운 코치님 보면 힘이 난다. 아, 저는 이게 현실적인 대답이라고 좀 생각합니다. 우리 그러면 오늘 본인이 좀 1등까지 하고 나서 앞으로 또 내가 금메달을 계속해서 가져가는 일이 많았으면 좋겠다라는 다짐도 생겼을 것 같거든요. 좀 어때요?
생긴 것 같아요.
그래요? 그러면은 내가 그 다짐을 좀 이뤄내기 위해서 좀 열심히 해야겠다 싶은 것들 혹시 말해볼까요?
후반 가속 그걸 좀 더 연습해야 될 것 같고 스타트도 좀 더 연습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 네. 그러면 저는 또 단거리 선수들한테 굉장히 궁금한 게 내가 오늘 좀 우승을 가져갈 것 같다, 아니면 좋은 기록이 나올 것 같다라는 생각을 어느 시점부터 좀 생각이 들어요? 뭐 출발 선에 섰을 때라든지 아니면은 딱 출발했을 때라든지 뭐 어느 구간에서 그런 생각이 확 들 때가 있을 것 같거든요.
네, 스타트 잘 나오고 애들이 옆에서 사라질 때.
아, 내 옆에 누구도 안 보일 때.
네.
와, 좋네요. 우리 그러면은 스타트 딱 서 있을 때, 달리기 준비를 하고 있을 때, 달리기 전 준비를 하고 있을 때 그때는 혹시 무슨 생각해요?
그냥 아무 생각 없이 몸만 떨고 있어요.
와, 근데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?
네.
알겠습니다. 우리 그러면은 지금 중3이면은 육상 선수는 언제부터 시작했어요?
저 중1 때부터 제대로 시작한 것 같아요.
중1 때부터요?
네.
<gasps> 우리 사실 그 초등부 때부터 굳이 시작하지 않아도 중학교 1학년 이때쯤부터 시작해서 지금 막 국가대표하고 있고 엄청 잘 뛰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아요.
네.
그래서 저는 본인도 충분히 열심히 하면 가능할 거라 좀 생각 드는데 본인은 그럼 육상 선수로서의 목표나 꿈이 좀 있어요?
네, 있어요.
뭐야?
좀 더 잘 뛰어서 10초 대 들어가서 이제 유튜브 스타 되는. <laughs>
오, 그치. 우리도 1000만 유튜브 스타 돼야죠, 그쵸?
네.
저희가 또 그 유튜브 영상이 조회수가 많이 나오거든요.
네.
알겠습니다. 그럼 저랑도 인터뷰 좀 많이 하면서 우리 또 멋진 기록 내고 저랑도 멋진 인터뷰 많이 하면서 더 승승장구 우리 유튜브 스타가 되는 그 날을 함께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, 지금까지 김민제 선수 만나봤습니다.